반갑습니다. 제가 유니온교회 강단에 선 지가 한 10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저와 유니온교회의 인연은 상당히 오래전에 한국에 있을 때 유니온교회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한국에 있는 그 동부 성결교회 신설동에서 고려대학교 가는 쪽에 안암동 맞은편에 동부 성결교회라고 있습니다. 제가 그 교회에서 첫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또 그 목사님께 주례를 받고 결혼식을 하고 자란 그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에 이정근 목사님이 그 교회 출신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이정근 집사님 미국 가셔서 유니온 교회를 잘 섬기고 계신다는 소식을 들어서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몇십 년이 흐른 후에 제가 또 유니온 교회에 이렇게 방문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1999년 파송을 받고 2000년도 1월 달에 처음 유니온 교회에 와봤습니다. 참 아름다운 교회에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해서 인연이 됐죠. 그 후에 유니온교회와 관계된 선교사님들이 한 몇 분, 한 서너 분 계셨는데 그 여러 훌륭하신 선교사님들 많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부족한 저에게 선교센터를 아주 아름답게 지어서 맡겨주셔서 지금까지 사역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보신 대로 그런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현재의 그 결과인데 오늘 제목을 단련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단련하신 후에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옛날에는 그런 말씀을 전혀 알지 못했었죠. 저는 아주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지리산 발치에 아주 산골 마을에 저희 동네가 한 30여 가구 정도 되는 그런 그 마을에서 저는 태어나서 산골에서 자랐습니다. 아주 물 맑고 공기 좋고 자동차도 없고 버스나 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도 없는 그런 지역에 제가 자라났죠. 아주 천진난만하게 자라서 사는 중에 제가 청년이 다 되어갈 때, 한창 그 청소년 되었을 때 그 동네에 아는 형이 교회에 한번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교회가 뭔지도 잘 몰랐는데 교회가 어디 있었냐면 한 십리길 되는 십리 정도 걸어가서 교회가 있어요. 읍내에, 읍 소재지에 교회가 있었는데 예배당이 있었는데 거기를 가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산골에 살기 때문에 읍내에 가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그 시장이 서고 맛있는 음식도 팔고 또 극장도 있고 그런 그 문화가 좀 시골에서 그나마 읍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 이제 가는 게 좋아가지고 따라갔었어요. 그때는 이제 밤이었는데 수요일이던가 봐요. 수요일 날 따라갔어요. 가서 이렇게 보니까 입구에 신발들을 잔뜩 벗어놓고 안쪽에 들어가서 쭉 이제 앉아서 이렇게 조금 늦었어요. 그러는데 몇 명씩 몇 명씩 이렇게 둘러 앉아서 있는데 이제 거기에 어떤 그룹 쪽에 이제 앉게 됐어요. 근데 그 형은 다른 그룹으로 가고 저는 여기 앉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앉았는데 사람들이 뭐 웅성웅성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상하게 왜 이렇게 우는 데를 나를 데리고 왔나. 보니까 이제 통성 기도하고 회개 기도하고 지금 알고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다 우는데 이 분위기가 우는데 저도 울어야 될 텐데 눈물이 나와요. 이 사람 저 사람 쳐다보면서 우는 신용하려고 이렇게 애쓰고 해도 울지를 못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끝나고 돌아왔어요. 그랬는데 그 형이 그 얼마 지난 후에 또 가자고 그래요. 나 안 간다고. 그 왜 우는데 그걸 나를 데리고 가냐고. 나는 항상 웃고 저는 뭐 잘 울 줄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안 간다고 그랬더니 아 이번에는 그런 게 아니라고 가자고 그래서 그때 낮에 이제 갔었어요. 근데 부흥회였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흥회 목사님이 이제 처음에 갔을 때는 전도사님이었었고, 그 다음에 갔을 때는 이제 부산 쪽에서 초청해 오신 목사님이었어요. 목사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성경 말씀은 전혀 모르겠고 예화 내용만 좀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딱 제가 두 번을 이제 교회를 가봤어요. 그러고는 안 다녔습니다. 근데 제가 군대를 가게 됐는데, 군대에 가니까 그 주일날 되면 원래 군인들이 일주일 동안 훈련받고 주일날 쉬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주일날에 일을 시키는 거예요. 작업. 돌 쌓는 거, 흙 나르는 거, 너무 작업을 많이 시키는데 주일날 그 교회 갈 사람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 나갔죠. 그러니까 일하기 싫으니까 한 절반 이상이 그냥 앞에 쫙 교회 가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임마사가 보고 기가 막히니까 이놈들 이 거짓말 한다고 이제 확인해 봐야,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는 거예요. 이게 한 명 한 명 이렇게 테스트를 시키는데, 너 주기도문 외워봐, 사도신경 해봐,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짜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이놈의 자식 그러면서 막 조인트를 까니까 다른 사람이 막 겁을 나면서 가짜 다 들어가, 진짜 외에는 다 들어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쫙 들어가서 한 대여섯 명 이제 남았어요. 근데 저는 버티고 서 있었어요. 무슨 배짱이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주기도문을 압니까? 딱 교회 두 번 가본 것밖에 없는데, 그런데 버티고 서 있었는데 다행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들어가고 서 있는 사람은 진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아, 너네들은 교회를 가. 그 이제 매 훈련 끝날 때까지 매주 이제 교회 가서 시원하게 선풍기 틀어놓고 좋은 말씀 듣고 간식도 얻어먹고 그렇게 이제 교회를 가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제대를 하고 나서 저희 이제 아내를 만나게 됐죠. 그 연애를 하는데 제 아내가 하는 말이, 나는 교회를 다니니까 교회 안 다닌 사람하고는 사귈 수가 없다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 나 교회 다닌다고, 나 교인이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무엇을 깨달았느냐 하면, 어쨌든 교회에 데려오는 거예요. 주님께서 와보라 하는 거 있잖아요. 교회에 한 번 내지 두 번 참석을 시키면 이렇게 길이 달라진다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들도 무조건 데려오세요. 아, 이 사람 데려와도 교회 안 다닐 거야, 이런 생각이 들어도 일단 데려오세요.
결정적인 시기에 계기가 돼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를 경험해 보니까. 제가 그거 안 해봤다면 어떻게 제가 교인이라고 그러고 교회 다닌다 그러고 앞에 나가서 교회 다니고 했겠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신앙인이 됐어요. 그러면서 아까 제가 초반에 우리 동부교회에서 그 담임 목사님의 주례를 받고 결혼했다고 그랬잖아요. 그 교회에 그때도 제가 신앙 전혀 없었는데 제 아내하고 사귀면서 이제 사귀려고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교회에 가자. 제 아내는 성가대원이었었어요. 다른 교회 멀리 나가는 성가대원이었는데 저희가 사는 동네에 동부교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교회에 나가자. 그랬더니 나는 침례교인이라 그 아현동에 거기로 가야 된다 그러면서 성가대 해야 되기 때문에 봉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하나님이 여러 분이냐? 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 어디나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까운 데 가자. 그럼 내가 여기 교회 열심히 다니겠다. 그러면서 동네 가운데 가까이 있는 교회에 나간 것이 동부교회였었어요. 이정근 집사님이 계셨던 교회였었어요. 거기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죠. 저는 한번 이렇게 그 작정을 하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고집이 있어요. 고집이 있고 한번 결단을 하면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런 그 좀 어떻게 보면 좀 못된 성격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이 피곤하죠. 절대 옳다고 나가니까. 뭐 약간 아닌 것 같아도 그냥 밀고 나가는 그런 성품이 있어가지고 그 교회를 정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그 교회를 봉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동부교회에서 어떤 장로님 한 분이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민집사는, 그때 이제 저도 집사 출신입니다. 민집사는 전도사님보다 일을 더 많이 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마디면 어느 정도 봉사했는지 알겠죠. 그리고 목사님들이 보니까 너무 애쓰고 수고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은 큰 소리도 한번 못 치고 이러면서 그냥 너무 너무 안 됐어 보여가지고 목사님을 도와야 되겠다. 목사님 편에 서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전도사님보다 일을 많이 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뭐 교회 무슨 그룹 무슨 추진 뭐 하는 일이 있으면 민집사를 하는 거예요. 민집사가 접수받고 등산 가거나 뭐 수련회 가거나 뭐 하면 이제 다. 그래서 주일학교 부장, 또 중고등부 부장, 이런 남전도 회장, 이런 역할을 다 거치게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하나님이 오늘 그 세례식 또 성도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셨죠? 안수 집사 세우고 하는 쭉 그런 걸 다 알게 하시려고 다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고집이 있는 사람이라 한 가지 결정을 하면 안 한다고 그랬죠. 근데 하나님은 저를 선교사로 세우려고 작정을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저 고집이 세기 때문에 전혀 그 말씀을 제가 응답할 수 없고 순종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저는 안 한다고, 안 한다고. 근데 하나님이요, 저를 신학교 공부를 시키게 하는데 저를 이제 집사니까 교사를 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 교사해서 이제 교사 학생들 앞에 고2 반을 맡겨줬는데 제가 성경 지식이 있습니까? 그냥 열심히 다니까 집사를 시켜주더라고요. 근데 성경 공부는 너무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성경 공부반도 없고 그랬을 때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좀 공부를 해야 되겠는데 교회에서는 성경 공부반도 없고, 성경 공부하는 곳이 신학교구나. 그렇게 해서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됐어요. 그 신학교 가서도 면접에서 제가 떨어졌어요. 왜 떨어졌냐 하면 저한테 물어봐요. 왜 신학교 왔냐? 저는 교사하고 나중에 장로님은 될 겁니다. 장로는 하지만 저는 목사 되려고 온 거 아닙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면접관들이 목사 하실 분들도 많은데 장로 하실 분은 신학교 안 와도 장로 됩니다. 그러면서 떨어뜨려 버렸어요. 근데 저를 소개했던 그 담임 목사님 사모님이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가서 빌고 그런 게 아니고 좋은 훌륭한 목사 될 겁니다. 훌륭한 목사 될 겁니다. 저는 속으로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저 신학 그 공부를 하나님께서 시켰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방법이 얼마나 교묘하고 참 신묘막측한지 알 수가 없어요. 저 같은 그런 고집쟁이를. 그래서 끝내 저는 이제 선교사로 오게 됐죠. 뭐 쭉 그 내용이 한이 없지만 길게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 선교사가 되어서 이 유니온 교회를 방문하게 되고 오늘 같은 이런 그 사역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선교사로 딱 나서니까 이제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잘 될 줄 알았는데, 저한테 훈련 조교를 탁 세워주셨는데 얼마나 힘들게 훈련을 시키시는지, 제가 아까 눈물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맨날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이상하게 다 된 어른이 말이죠, 그렇게 눈물이 많을 수가 없어요. 유니온교회 이렇게 몇 번 다니고 할 때도 뭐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 맨날 울고 있었어요. 그런 환경을 만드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저의 그런 그 모난 부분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저를 빚으시는 거예요. 단련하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선교지에 딱 갔는데 아까 선교사들이 여러 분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선교사들이 다 딱 뭉쳐가지고 저를 이렇게 배척을 해서 제 선임 선교사님이 그 티화나 쪽에 교회를 한 17개인가 몇 개를 세웠는데 서너 명이 이렇게 나누어서 갖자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저를 필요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하나도 교회를 맡아서 관리를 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눈물밖에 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도 저는 그 선임 선교사님이 세워놓은 교회를 맡지 못하고 하나 주는 것이 뭐 있냐면 출감자 재활원. 그 재활원은 뭐 재활원이 제대로 다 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맨바닥에 재활원을 맡겨주는 거. 제가 재정적인 능력이 있어요. 무슨 건물이 있어요. 그 감옥에서 나온 사람들, 동성연애자들, 이런 사람들만 저한테 맡겨주는 거예요. 그러니 그동안에 눈물 흘리고 참 그렇게 빚어놓은 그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느냐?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으로. 다 이제 뭐 사람, 그 다른 사람들끼리 다 뭉치고 저를 배척해서 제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믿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시작을 했어요. 전 월세방 얻어가지고 돈 100불 가지고 냉장고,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세 가지를 중고시장에 가서 샀어요. 100불에 세 개를 사서 테이블, 식탁 살 돈이 없어가지고 바닥에다가 신문을 깔고 눈물 흘리면서 밥을 먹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작정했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자. 사람 의지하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자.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결과가 어땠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게 하시고 유니온교회가 이렇게 좋은 멋있는 건물을 지어서 저한테 맡겨주시고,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냐? 내 고집대로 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조금만 들면 얼마나 복을 주시는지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유니온교회처럼 그렇게, 티화나 유니온교회입니다. 티화나 유니온교회처럼 그렇게 멋있는 건물을 세 채나 지었잖아요. 3층 건물로. 하나는 2층이지만 3층 건물 2개. 그 두 번째 본 감람산 교회도 사람 누가 했겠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렇게 기도하니까 그런 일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선교지에서 우리 티화나 유니온 교회나 또 두 번째 지은 감람산 교회나 모델 교회가 됐습니다. 다른 선교사님들이 굉장히 부러워해요. 그 정도로 이렇게 지금은 멋있게 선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부족한 저에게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런 일을 맡겨주시고, 또 저는 단련해서 훈련시키셔서 순종하는 하나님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드셔서 하나님께 조금 순종하니까 이렇게 많은 일들을 저에게 이루어 주신 거예요. 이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고 저의 하나님입니다. 부족한 저희들은 평생 그냥 멕시코에서 선교사로 죽자 이렇게 해서 작정 선언을 했습니다. 이번 4월 24일 날 멕시코 시티로 그 시민권 사인하러 갑니다. 멕시코 시민이, 여러분들 이제 미국의 시민권을 받으신 분도 많이 계신데, 저는 멕시코 시민권이 되어서 시민권을 받아서 멕시코에서 죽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사역하다가 주님 부르시면 가도록 하자. 그래서 멕시코에서 죽기로 작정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힘있게 열심히 사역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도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셨지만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